삼국지에서 가장 낭만적인 인물이 있으니 장홍입니다. 오늘 손찬이 형은 장홍에 대해 탐구해봅니다. 시청자 요청인데 그 질문은 이거였어요. 그 장홍이 진수 삼국지에서 여포 장홍전으로 여포랑 엮여 있는데 왜 그런 겁니까? 이건 쉽게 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좋게 엮인 겁니다. 그 왜 좋게 엮였는지 설명하려면 또 길죠. 그 요거부터 하고 장홍의 서사를 볼게요. 그 진수의 삼국지 중에 위서는 오서나 촉서랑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 오서에는 오나라 인물들만 실려있고 그 촉서에는 촉나라 인물들만 실려있는데 그 위서에는 위나라 인물이 아닌데도 실려있는 부분들이 있죠. 바로 육 권에서 팔 권까지인데 그 위서의 구성을 보면 그 사 권까지는 무제기, 문제기, 명제기, 그 삼소제기 이렇게 제기들이 있고요. 그 권 오는 후비전이라 해서 그 황후들을 다뤄놨고 권 육이 동이원유전, 즉 동탁, 원소, 원술, 유표. 참고로 여기서 이는 이각이 아니고 원소, 원술을 두 명의 원씨라 해서 이원이라 합니다. 원소 사후에는 원담과 원상을 이원이라 칭하기도 해요. 권 칠이 바로 여포 장홍전이죠. 그 권 팔은 이공손, 즉 두 명의 공손씨, 공손찬, 공손도, 도겸, 장로 등 이공손 도사장전. 여포가 권칠의 장홍이랑 엮여 있는데 실제로는 장막, 진등, 진궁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 열전 안에 소개 형식으로 포함된 부분에 해당하고 또 일부는 배송지가 후대에 보완해 놓은 것에 불과하죠. 사실 여포는 권육의 동탁, 원소, 원술, 유표와 엮여도 손색이 없습니다. 겉보기엔 권육의 동탁, 원소, 원술, 유표가 조조의 호적수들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여포야말로 조조를 골로 보낼 뻔한, 그리고 실제로 조조가 여포를 지방의 군벌장으로서 상당한 호적수로 생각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여포가 연주 빈집을 털었을 때 조조가 다 포기하고 업의 가족들을 볼모로 보내고 그냥 원소 밑에 들어가려 했었어요. 이걸 정욱이 말리죠. 님 쫄! 하니까 조조가 그 생각을 접었거든요. 그리고 조조가 여포를 혼자 힘으로 몰아내고 연주를 되찾은 게 아닙니다. 원소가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줬어요. 그 위원소 격 예주문에 나오죠. 연주에 무슨 빚이 있어서 도와준 것도 아닌데 도와주고 나니까 조조 전마저가 하는 짓거리 보소 하잖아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장홍 같은 경우에도 이 장홍이 원소랑 결국 갈라서는데 그 이유가 당시 장막과 여포군이 와야 되고 그 장초가 조조군한테 포위되어 있을 때 장홍이 이걸 도와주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원소가 그걸 허락 안 하죠. 그래서 장초가 죽게 되고 그 장홍이 원소랑 척을 지면서 결국 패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조조가 여포한테 빈집털이 당한 연주를 되찾으려고 허비한 물자와 시간이 상당합니다. 이런 여포가 왜 권육에 들지 않고 권칠의 장홍이랑 엮여 있느냐? 뭐 일각에서는 진수가 여포 엿먹이려고 장홍이랑 엮어놨다 하는데 중국발 헛소리고요. 그 몬스터의 룽계경부 있죠. 나는 범인이다 해가면서 그 진수가 왜 여포 장홍을 하나의 권으로 엮었는지 진수 빙의를 해봐야 되는 거죠.
진수는 초주의 제자입니다. 초주가 생긴 건 좀 못생겼어도 이름난 학자였죠. 진수가 자신의 스승 초주를 동중서에 비유합니다. 동중서는 한 무제 때 유학을 자리잡게 한 유학족 선구자예요. 진수가 부친상 중에 병이 나서 약을 지어 먹었다가 들키죠. 이 일로 불효한 놈이라 손가락질 당하고 나중에 벼슬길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유교의 교리에서 삼 년상을 할 때 아픈 건 괜찮은데 약을 챙겨 먹는 건 상중에 지모 맡기는 놈이라고 불효에 해당해요. 이게 그 다른 사람도 아니고 초주의 제자가 그래도 되느냐 이런 부분도 있었거든요. 즉 진수는 초주의 제자로서 유교적 규범을 따르는 학자라 볼 수 있습니다. 유교적 규범을 기준으로 위서 권육과 권칠을 보면 명확해요. 권육의 동탁, 원소, 원술, 유표 다 간적들입니다. 동탁은 말할 것도 없고 원소는 헌제를 인정 안 했습니다. 유우를 추대하려 했어요. 실제로 원소는 중국에서도 보통 간적으로 봅니다. 원술 말할 것도 없죠. 황제를 참칭했으니. 그 유표, 형주를 독자 세력화하고 천제를 지내는 등 황제 노름했죠. 유표 역시 중국에서 그 간적 리스트에 이름이 올라있어요. 자, 그런데 여포랑 장홍은 다릅니다. 여포가 소설 연의의 입김이 너무 강해서 삼성가도 뭐 이런 이미지죠. 실제 여포는 동탁을 벤 영웅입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여포의 일생과 이름값은 동탁을 베기 전과 벤 후로 나뉘어요. 진궁이 장막한테 여포를 추천해서 조조한테 모반하게 한 것, 그리고 서주의 단양병들이 유비를 버리고 여포를 택한 것, 이 모든 게 여포가 동탁을 벤 영웅이었기 때문입니다. 당대 사람들은 여포가 동탁을 죽인 걸 그 불효보다 그 역적을 죽인 영웅적 행위로 봤다는 겁니다. 그 호족들이 추대한 유비와 비교해서 그 동탁을 벤 영웅 그 여포 정도는 되어야 조조한테서 이 서주를 지킬 수 있다. 그 단양병의 정치적 선택을 봐도 알 수 있죠. 그럼 장홍은 뭐 했느냐? 그 반동탁 연합군 때 연예주 지방 맹주였습니다. 물론 장홍도 유추대에 연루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는 자유롭지 못하지만 그 직접적으로 엮인 건 아니에요. 그 논의 정도 하러 갔다가 그 논의도 결국 못하거든요. 그 정리를 해보면 권육은 간적들, 권칠은 그래도 황실을 위해 뭔가 한 놈들, 권팔, 공손찬, 도겸 이런 애들은 이도저도 아닌 그냥 세가 좀 있던 지방 군벌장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장홍은 여포랑 긍정적으로 엮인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게 권육부터 권팔까지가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그 진수는 이런 기준을 숨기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위나라를 계승한 진나라에서 사서를 쓰면서 조조를 원수로 생각하던 이들을 충의지사로 표현하기엔 정치적 리스크가 크죠. 아무리 진수가 방구석에서 쓴 사찬서지만 혹여 그 후대에 집안에 연루될 수 있습니다. 그 여포와 장홍을 평하는 데에서 여포는 이익을 주는 소인배고 장홍은 작은 군대로 큰 적에 대항하다 죽었으니 아깝다 해놨거든요. 겉보기엔 같은 열전으로 엮기에 전혀 공통점이 없는 거죠. 그런데 웃긴 게 권팔의 장연, 장수, 장로는 후하게 평해놨습니다. 이들은 도적이었지만 공적을 세웠다. 이들이 한나라 황실에 무슨 공적이 있습니까? 이들의 공통점, 즉 진수가 말하는 공적은 조조한테 항복한 거예요. 그래서 장홍과 여포를 왜 엮었는지 추측하는데 이런 많은 생각을 거쳐야 되게 해놓은 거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장홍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홍의 자는 자원이며 서주 광릉군 출신입니다.
부친 장미는 간사의 재능이 있었다. 일을 잘했다 이 뜻입니다. 삼공에 오르지는 못했지만 환제 때부터 영제 때 지방에서 나름 인정받았던 인물이라 보시면 됩니다. 초렴에 천거되어 현장을 역임하다가 관직을 버리고 낙향했는데 그때 광릉태수가 장초였어요. 장막의 동생이죠. 그 밑에 공조로 들어갑니다. 이 장홍이 나중에 장초와의 의리 때문에 패망했다 볼 수 있는데 전술했지만 되게 낭만적인 인물이에요. 이때 장초와 인연을 맺게 됩니다. 그때 조정에서는 동탁이 유변을 폐하고 유협을 황제로 세웁니다. 이때 장홍이 장초한테 적신이 날뛰고 있다. 최근 유행하던 말로 난신적자라 하죠. 지금 광릉군이 풍족하니 님 형 그 장막이랑 합치면 병사 이만 모으는 건 일도 아니다. 거병을 합시다. 참고로 이때만 해도 서주가 굉장히 풍족한 땅이었습니다. 조조가 망쳐놓기 전이니까요. 이에 장초가 알았다 하면서 형 장막을 만나러 가죠. 그러니 장막도 의기투합하였다. 사실 이게 실존하는 도원결의입니다. 이 셋은 진짜 비슷한 시기에 죽고 장홍도 사실상 장초의 뒤를 따르는 선택을 했다 봐야 되거든요. 의기투합한 이들이 제사를 지내면서 맹세를 하였다. 다시 말하면 도원, 즉 복숭아나무 정원만 빠진 실제 도원결의다. 아, 물론 세 명은 아니었고 장막, 장초, 장홍 말고도 몇 명 더 있던 데다가 나관중도 소설에서 도원결의 에피소드를 장홍전에서 갖고 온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당꾼들 얘기를 각색해서 실은 겁니다. 장홍이 나서서 일장연설을 하는데 그 내용이 어떻게 되냐? 우리는 의로운 군대를 일으켜 한왕실에 충성할 거다. 비록 죽을지언정 배신을 하지 않겠다. 우리 중에 이 약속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그를 죽이고 자손들까지 죽이는 것에 동의한다. 장홍이 피를 나누어 마시면서 이렇게 일장 연설을 하자 다들 감동해서 울었다. 이때 맹세한 이들이 당시 연예주일 때 자사와 태수들, 즉 공주, 유대, 장막 장초 형제, 교모, 그리고 장홍이 이들의 맹주가 됩니다. 서로 맹주가 되는 걸 미루다가 장홍이 되는 건데 그 후술하겠지만 장홍이 사실상 바지나 마찬가지였거든요. 이건 만약 일이 잘못됐을 때 다들 한 발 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얘들이 동탁토벌에서 제대로 하는 것도 없습니다. 다만 이 결의가 실제 도원결의에 준한다고 보는 건 장막, 장초, 장홍 이 세 명이 비슷한 시기에 조조의 전세 역전이라는 동일한 원인으로 사망하는 데다가 실제 장홍은 장초와의 의리를 지키다 죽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그 반동탁 연합군 맹주는 원소 아니었습니까? 원소는 기주에서 한해로 내려왔죠. 그리고 원술은 남양에서 병사를 일으켰고 이들이 어느 정도 교감을 가지고 거병하면서 서로 협력도 합니다만 소설 연의처럼 한자리에 모여서 거병을 한 건 아닙니다. 당시 반동탁 연합군을 세 덩어리로 본다면 각 대장이 원소, 원술, 장홍으로 보면 되는 거죠. 물론 이들 중 총대장을 원소로 인정하긴 했어요. 그런데 앞서 말했듯이 장홍이 이끄는 토벌군이 사실상 한 게 없습니다. 그 장홍 자체가 연해주 일대 동탁 토벌군의 이름만 맹주지 사실상 바지예요. 나머지는 다 자사 태수였는데 장홍만 임지가 없는 공조 나부랭이였어요. 서사도 보면 장막 장초 형제가 장홍한테 이래라 저래라 합니다. 그 유일하게 한 게 뭐냐면 조조가 그 동탁을 추격해야 된다. 이때 장막이 병사를 보태줘요. 근데 조조가 서영한테 대패하고 이 병사를 다 털리죠. 이때 유비가 조조의 객장으로 있었는데 이 일로 유비가 공손찬한테 의탁하는 거예요. 사실 반동탁 연합군은 남양에 있던 원술이 가장 열심히 싸웠고 정확하게 말하면 밑에 손견이죠. 그 손견만이 동탁 토벌의 진심이었어요. 그런데 동탁이 장안 천도라는 정치적 수를 던지니 역시 반동탁 연합군은 와야 되는 겁니다. 그 합종연횡이 시작되죠. 그 원소가 갑자기 원술 통수를 치고 이에 원술을 맹주로 모시고 있던 손견이 더 이상 장안으로 간 동탁을 계속 치러 갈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사실상 동탁은 손견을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그 동탁의 부하가 손견 그 옛날에 그 병사 잘못 때렸다가 되질 뻔하지 않았냐, 너무 걱정하시는 거 아니냐. 이에 동탁이 그러는 거죠. 내가 금마랑 예전에 한수 변장 토벌 같이 해봤는데 그 사마 나부랭이였던 손견이 보급로를 끊자 하더라. 오직 손견만이 나와 생각이 같았다. 근데 장홍이 그 말을 안 듣더라. 그래서 그 토벌이 실패한 거다. 손견 그는 무서운 놈이다. 그 동탁이 천도를 해버리자 장초가 장홍한테 유우를 한번 만나봐라. 그러니까 황제가 될 생각이 있는지 떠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공손찬이 알게 됩니다. 그 원술은 헌제를 정식 황제로 인정했죠. 유우는 공손찬의 눈엣가시였고 원술과도 손을 잡은 공손찬이 이를 보고만 있을 리 없는 겁니다. 이때 길이 막혀서 장홍이 어쩔 수 없이 원소를 만납니다. 그 원소가 만나보고 아, 네가 그쪽 맹주였구나, 마음에 들어하는 거죠. 마침 청주자사 초화가 병사에서 장홍을 청주자사로 보냅니다. 당시 청주가 아직도 황건적의 잔당들이 남아있던 곳이었죠. 그 전임자사 초화가 생전에 제대로 이들을 토벌이나 교화를 못했어요. 장홍이 이걸 이 년 만에 정상으로 되돌려놨다. 이에 원소가 감탄하며 장홍을 동군태수로 임명하였다. 자사에서 태수로 격이 떨어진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사실상 청주 하나의 주보다 동군 이 하나의 군이 더 중요한 곳이었어요. 동군에 바로 복양이 있죠. 원래 동군 태수가 조조였습니다. 이것도 원소가 조조를 시킨 거예요. 그런데 백구십삼 년에 조조가 도겸을 토벌하러 가죠. 장홍이 청주자사에서 동군 태수로 옮기는 것도 백구십삼 년이에요. 조조가 동군을 비우니까 대타로 꼽아놓은 거예요. 그런데 무슨 일이 생기냐? 바로 장막과 여포가 연주를 빈집털이 해버립니다. 이게 장기전으로 가면서 원소가 조조를 지원하기로 합니다. 당연하죠. 이때만 해도 원소와 조조가 사이가 괜찮을 때예요. 그 장홍 입장에서는 상황이 상당히 애매해진 거예요. 장막 장초 형제와는 결의를 했던 장홍 아니었습니까? 그 원소의 지원을 받은 조조가 전세를 역전시키기 시작합니다. 그 여포와 장막은 도망가고 장초는 근거지를 지키게 되는데 결국 장초가 조조한테 포위당해요. 그리고 원군 요청하러 탈출했던 장막은 가다가 죽습니다. 이때 장막의 살아남은 패거리를 진궁이 추스려서 서주의 여포에 합류한 걸로 보여요. 그래서 여포가 진궁이 자신을 배신하는 그 항맹의 모반에 연루된 걸 알았으면서도 처단 못하죠. 사실상 진궁이 여포의 부하가 아닌 그 장막의 패잔병을 이끄는 대장이었다는 정황이 되겠습니다. 장홍은 포위된 장초를 구하려고 해요. 당시 장홍이 원소 밑에서 동군태수를 하고 있었으니 같은 편인 조조를 쳐야 되는 상황인 거죠. 당연히 이걸 원소가 허락을 안 해줍니다. 장초도 이렇게 말하죠. 장홍이라면 배신하지 않는 자다. 무조건 나를 구하려고 할 건데 원소가 그걸 막을 것 같다. 실제로 장홍이 통곡을 하면서 원소한테 부탁 또 부탁하는데 안 들어줍니다. 결국 장초는 성을 조조한테 털리고 자결하게 되는 거죠. 이 일로 장홍이 원소를 사람 취급 안 하게 돼요. 바로 원소와 척을 지니 원소가 장홍을 토벌하려 하는 거죠.
진림이 장홍이랑 친분이 있었기 때문에 잘 구슬려봐라. 진림이 사실상 장홍한테 항복권고 서신을 쓰는데 여기에 장홍이 답서를 쓴 게 남아있어요. 답진림서라고 하는데 상당히 긴 편지입니다. 이건 기회가 되면 그 커뮤니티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원소 그거 사람 새끼 아니다예요. 그 중에 하나가 원소가 여포한테 자객을 보내 죽이려 했는데 여포가 뭔 죄가 있었냐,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원소가 여포를 왜 죽이려고 했냐면 흑산적하고 싸울 때 여포를 용병으로 잘 써놓고 여포가 공을 믿고 오만하게 굴면서 원소의 세력 범위 내에 주둔하면서 약탈을 했다. 사실상 나중에 국이도 비슷한 이유로 토사구팽하는데 그 원소가 여포를 암살하려 했다는 사실이 왕찬의 그 영웅기에만 나오거든요. 그 배송지가 이걸 인용해서 여포전에 주석을 달아놓은 건데 그 장홍의 답진림서에 나오는 그 내용이 영웅기의 내용과 일치하는구나. 즉 장홍의 답진림서는 원소가 여포를 암살하려 했다는 일화가 그 사실임을 입증시켜주는 교차검증 자료인 것입니다. 결국 원소군에 맞서는데 그 군량이 다 떨어지게 되죠. 부하들한테 야 글렀다, 빨리 식구들 데리고 다 도망가라. 아무도 도망가지 않았다. 그 먹을 게 없자 애첩을 죽여 인육을 부하들에게 먹였다. 당시 특히 군량이 모자라서 군대가 피폐해진 상황에서 나오는 표현이 그 병사들이 서로를 잡아먹었다. 그 대표적인 게 유비가 합의 빈집당하고 그 어쩔 수 없이 다시 광릉에서 원소리랑 대치하죠. 이때 유비군이 먹을 게 없어서 병사들이 서로 잡아먹었다 되어 있어요. 이 꼬라지를 미축이 보고 사제를 틀어 지원하는 겁니다. 결국 성이 털릴 위기에 처하자 장홍과 함께하던 수천 명이 집단 자결하였다. 장홍은 생포된 걸로 나오는데 원소가 이 집단 행동을 보고 느끼는 바가 있었겠죠. 사서에는 원소가 원래 장홍을 좋게 생각했기 때문에 살려두려 했다 하지만 사실 이런 의기로운 인물 하나 죽이는 데 따르는 그 정치적 리스크가 있죠. 그 물론 원소가 그런 걸 깊이 생각한 인물은 아니었던 것 같으니 당시 이 의기로운 분위기에 뭔가 기세가 눌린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장홍의 동향사람 진용이 그 장홍의 죽음을 보고 원소를 꾸짖자 원소가 부끄러워하였다. 그 원소가 결국 진용도 죽이죠. 이걸 본 사람들이 몰래 소곤거리기를 어떻게 하루아침에 열사를 둘이나 죽이냐. 서주의 원군을 지원하러 갔던 장홍의 사마 둘도 성이 함락된 걸 알게 되자 그 장렬하게 개돌쳐서 죽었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삼국지에서 둘도 없을 의리가 있는 인물인데 후대의 그 평은 그리 좋지 않아요. 일단 사소한 의리 때문에 자신을 망쳤으니 난세에 적합한 인물이 아니다. 어차피 구하지도 못할 장초한테 의리만 세우다가 패망했다. 다만 이건 장홍의 답진림서를 자세하게 보면 얘기가 좀 다릅니다. 처음에 원소와 좋은 관계를 맺은 건 같이 반동탁 연합군의 일원이기도 했고 원소가 의롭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원소가 그 뒤에 어떻게 합니까? 이놈 저놈 통수쳐가면서 세를 불리죠. 그 장막, 장초, 유훈 등 왜 같은 편이었던 애들을 다 사지로 모는 거냐. 자신이 은혜를 입었고 결의를 함께했던 장초의 죽음이 원소에 대한 이런 생각을 견고하게 만들어버린 것 같아요. 그거 인간 아니다 된 거죠. 그 원소를 좋게 볼 수 없는 이유가 곽가가 평한 원소, 그 공손찬의 원소 범죄보고서, 그 장홍이 답진임서에 얘기한 원소, 공손찬, 장홍, 곽가 얘들이 서로 일면식도 없죠.
그런데 얘들이 생각하는 원소의 캐릭터가 거진 일치해요. 곽가나 공손찬이 원소 욕하는 거야 양보해서 프로파간다라 본다 쳐도 이 장홍이 얘기하는 건 또 달라요. 정치적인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가 힘이 없으면 꾀를 부려서 살리는 방도를 마련해야지. 그거 그냥 원소를 원망하기만 하면 일이 해결되냐. 이건 일리가 있죠. 장초가 살 수 있는 방도는 딱 하나였어요. 그 원소가 조조한테 야, 장초는 일단 냅둬봐라 압박을 넣는 겁니다. 장홍이 군사를 끌고 구원군을 데리고 가서 조조랑 싸워봤자 원소 입장에서 팀킬밖에 더 됩니까? 그런데 장홍은 계속 군사를 움직이는 쪽으로 드라이브를 쳤으니 원소가 당연히 허락 안 하죠. 지 세력권에 있는 애들 둘이 서로 싸우겠다는데. 장홍이 꾀돌이었으면 장초를 살려둘 명분을 만들어서 원소를 설득시켜야 됐어요. 만약 가후나 곽가 같은 꾀돌이었으면 이런 걸 어떻게 풀었을까? 그 좋은 구실이 있죠. 여포가 비록 패하고 도망갔다 하나 후환이 될 수 있다. 내가 알기로는 장초와 여포는 끈끈하지 않다. 그리고 방금 도망간 여포가 장초를 구하려고 병사를 일으킬 것 같지도 않다. 얘들 틈을 만들어서 서로 원망하게 하고 이간을 시켜야 한다. 거기다가 조조도 언제까지 네 밑에서 빌빌거릴 것 같냐. 장초를 살려놔야 얘들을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접근을 하면 원소도 아 그러네 하면서 장초의 살길이 열릴 수 있는 거죠. 결국 병사를 일으킨다고 떼쓰다가 아무것도 해결 못하고 그 조조한테 장막 장초 형제의 삼족이 멸해진 거예요. 그럼에도 이렇게 바보 같았기 때문에 더 낭만적인 인물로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역경루에서 오침 중인 손찬이 형을 관정이 깨우며 이르기를 그 장홍의 통무지 정면을 논해보시오. 이에 손찬이 형이 침낭을 걷고 답하길, 장홍은 연예주일 때 반동탁 연합군의 맹주로 자사와 태수를 대표하여 군의 우두머리를 역임하였소. 다만 그의 행적을 볼 때 그는 사실상 바지에 불과했으며 대병을 이끌거나 군사작전으로 성과를 보인 바는 없어. 그 청주를 안정시킨 건 역시 서사를 보면 정치의 영역으로 보여. 이에 삼팔 리메이크의 칠십육을 인용할 만하오. 그러면 무력은 어떻소? 장홍은 체격이 거대했다 되어 있어. 기본적인 피지컬은 되었을 것이므로 무력 오십칠은 너무 낮소. 칠십 정도를 줄만하오. 그러면 지력은 어떻소? 장홍이 비록 뜻이 있다 하나 지략은 그의 장기가 아니었던 듯하오. 장초를 구하고자 했으나 특별한 계책을 준비하지도 않았으며 심지어 자신이 살길조차 살피지 않았소. 다만 그가 진림 등의 사대부와 어울리길 좋아했고 원소와 갈라서고 진림에게 따박따박 반박한 글을 보면 분명 일자무식은 아니오. 이에 그의 지력은 육십이면 적당할 듯하오. 그러면 정치는 어떻소? 당시 황건적 패잔병들의 본거지였던 청주를 이 년 만에 평온케 하여 원소의 인정을 받았어. 이는 장홍이 군사작전에 의존하지 않고 흩어진 유랑민들을 돌보는 데 치중한 결과요. 이에 정치는 조금 더 높여 팔십삼을 줘도 되겠어. 그러면 매력은 어떻소? 그가 동탁토벌의 결의를 할 때 모든 자사와 태수들이 눈물을 참지 못했다 되어 있어. 모두가 장홍을 흠모하였으며 심지어 장홍을 죽인 원소조차 장홍을 아까워하며 살리려고 했다 하였어. 더욱이 그와 함께했던 병사들과 식솔 칠, 팔천 명은 목숨을 부지하여 도망가기를 포기하고 집단자결을 하였어. 심지어 원군을 요청하러 간 사마들도 성의 함락 소식을 듣고 죽음을 택하지 않았어. 난세에서 당대 영웅이라 하던 자들조차 모두 배반을 겪을 수밖에 없었어. 그 조조조차 친구인 장막에게 통수를 맞았으며 유비의 부하들도 영달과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적국으로 돌아선 자들을 심심치 않게 꼽을 수 있어. 무릇 매력이란 이런 것이요. 사랑에 빠지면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것. 영달을 포기하고 심지어 목숨까지 버릴 수 있으니 그래서 사랑이 질병이라는 것이요. 그 이성과 사랑에 빠져도 자기 목숨을 포기하는 건 또 다른 문제인데 심지어 장홍은 수천 명의 남정네들이 배반하는 자 없이 그를 따르다 가족들과 함께 자결하지 않았어. 내 고금을 통틀어 이런 자를 본 바도 들은 바도 없어. 이에 장홍의 매력은 백을 쳐줘도 아깝지 않소. 이걸 듣던 관정이 꾸벅꾸벅 졸다가 퇴청을 하니 성문에 조운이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닌가. 관정이 조운에게 얘기하길, 내 어제 추르는 잘 받았어. 답하고 무심히 지나가려는 관정에게 조운이 묻기를, 주공에게 하여금 내게 고구마 말랭이를 내리게 하고 이를 나누는 건 군우의 계책이었어. 군우께서는 어찌 이런 일을 벌인 것이오? 이에 관정이 고양이 수염을 쓰다듬으며 답하길, 그 주공께서 구독자 삼만 대병을 이끌고 하루아침에 원소를 토벌할 것처럼 말하면서 나와 장군을 이용하여 역경로를 안정시키고자 하는 마치 대지략가처럼 행세하나 아직까진 사실상 방구석에서 컨텐츠나 찍어내고 있는 필부에 불과하오. 장단을 맞추면서 주공의 자신감을 독려하고 우리는 또 떨어지는 게 있으니 이것이 일타쌍피 아니겠소? 그렇다. 이 모든 게 관정의 계책이었던 것이다. 그렇다. 지금까지 삼국지에서 가장 낭만 있던 남자 장홍에 대해 탐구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